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규정입니다. 제가 최근에 알리익스프레스에 빠져 있거든요. 나름 빠른 배송에 또 저렴한 가격, 잘만 구하면 좋은 제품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소소하게 이제 쇼핑을 하면서 소확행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최근에 두 개의 카메라 액세서리를 구매를 했는데 가장 큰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일단 JJC 배터리 SD카드 보관함 케이스인데요. 이게 이제 10,000원 초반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이렇게 열면은 위에는 SD카드 보관함, 밑에는 카메라 배터리 보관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니, 니콘, 캐논, 파나소닉 이런 배터리가 여기 꼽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위에도 SD카드 그리고 타입 A, 타입 B 호환해서 보관이 가능하고, 아쉬운 점은 이제 마이크로 SD카드가 여기 따로 호환이 되지 않다라는 점에 있어서 뭐 아쉬운 부분이지만 어쨌든 가격이 10,000원 초반대인 걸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로우, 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다 사용한 배터리를 여기 놓고 로우로 놔두면 배터리를 다 썼다라는 그런 인식표 같은 느낌이어서 사소한 그런 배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JJC의 필터 파우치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0,000원 중반대이고요. 저는 이제 사진 영상을 찍으러 갈 때 항상 CPL, 뭐 ND 필터 이런 식으로 좀 챙기는 편이거든요. 특히 ND 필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사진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가 밝더라도 셔터 스피드를 좀 유동적으로 조절하면 적절한 그런 세팅값을 맞출 수가 있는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영상도 이제 셔터 스피드를 높이면 되지만 자연스러운 영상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거의 그냥 강제적으로 그냥 낮에 찍었다 하면 ND 필터를 또 챙기는데, 매번 이제 ND 필터 뭐 케이스 이것저것 따로따로 챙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는데 진짜 가장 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필터를 8개 보관할 수 있거든요. 8개를 보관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맨 밑에 보면 꽤나 넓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은 그 뭐지? 렌즈 클리너 같은 거 넣어서 들고 다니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큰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3만원 채 안 되는 가격으로 무료 배송으로 구매를 했고요. 또 무료 반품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무료 반품을 할 필요도 없이 정말 괜찮은 그런 퀄리티의 제품이어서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고, 항상 카메라 가방에 이 두 개만 집어넣으면 제가 깜빡할 일이 없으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JJC라는 브랜드가 정말 괜찮아서 한번 알아봤는데, 중국 회사이고 카메라 액세서리를 또 전문적으로 또 만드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나름 괜찮은 퀄리티를 보장하는 그런 좀 괜찮은 그런 회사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에도 JJC의 또 괜찮은 그런 제품이 있으면 구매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도 제가 뭐 알리에 또 괜찮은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또 홍대병 감성의 느낌이 나는 제품이 있으면 구매해서 소소하게 또 리뷰할 수 있는, 간단하게 조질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이 두 가지가 3만원도 안 하고 또 무료 배송에 또 이제 거의 한 3, 4일 만에 왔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좀 안 쉬는 것 같아요. 근데 바로 구매하자마자 바로 발송했습니다라는 그런 문구가 뜨길래 얘네들 뭐지? 잠 안 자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배송이 빠른 편입니다.
आई रे मिलन तोहे, आई रे मिलन तोहे, पिया कटत नाही पिया।